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 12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 12장 1절에서 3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오늘 다니엘서에 중요한 개념이 하나 등장합니다. 12장 1절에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에게 책이 있는데 그 책에 기록된 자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는 생명책이라고 부릅니다. 이 생명책에 관한 이야기가 성경 곳곳에 나옵니다. 예를 들면 출애굽기 32장 33절에 보면 하나님과 모세와의 대화 가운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시편 69편 28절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옵소서.
신약에도 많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4장 3절에 보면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요한계시록 20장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책이 있고 그 책에 기록된 자는 영혼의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생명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욤 키푸르라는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 추석처럼 욤 키푸르라는 명절인데 요 명절 이름이 바로 속죄일입니다. 이 속죄일에 유대인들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들의 전통에 생명책에 자기의 이름이 기록되기를 기도하는 관습이 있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유대인들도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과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의 이름이 꼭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천국에서 다시 만나는 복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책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 이름도 생명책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